아, 코너링. 오. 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동입니다. 와, 이런, 와, 이런 호강을 다 하다니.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베스트 드라이버 한상기 기자가 지금 한상기 코너를 돌고 있는데 저는 뒷자리에 타고 있습니다. 맨 호들갑이야. 한상기, 한상기 웃고 있어. 좀, 좀 띄워주려고 그랬더니. <laughs> 지금은 그랜드 체로키 L을 막 시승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시승 행사로 진행하는 중이고, 어, 마침 우리 한상기 기자가 운전을 직접 해주신다고 하셔서 저는 뒷좌석부터 체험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그 뭐 승차감 아니면 롤링 뭐 그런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저도 그 부분 좀 신경을 쓰고 지금 뒷좌석 시승을 먼저 시작을 했는데, 저는 승차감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아직 뭐 코너링을 심하게 달려보진 않았지만, 근데 이제 이 차가 뭐 과격하게 코너링 하는 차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 뒷좌석 승차감 느낌만으로는 기본적으로 살짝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기존의 그랜드 체로키는, 예전 그랜드 체로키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완전 미국차 느낌이 강했을 때는 대체로 조금은 출렁출렁하는 느낌이 조금 남아 있었던 그런 느낌인데, 지금은 일단 뒷좌석에서 느껴지는 거는 꽤 탄탄하게 하체를 세팅해 놓은 것 같다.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기본적으로 매끈한데 약간 노면의 요철들이 조금은 자글자글 들어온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실은 뭐 그게 신경 쓰일 정도가 거의 아니고 뒷좌석 승차감은 굉장히 매끈하고 편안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 어쨌거나 하체는 꽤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옛날 미국차 같은 느낌이 사실 전혀 들지 않는다는 거. 음. 자, 그리고 승차감은 뭐 앞에도 가서 좀 더 확인해 보고 나서 어, 최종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 이 이 열 공간은 진짜 엄청 넓습니다. 이게 휠, 이제 롱휠베이스 모델인 만큼 지금 앞에 주먹으로 지금 세 개가 지금 여유가 있거든요. 무릎 공간이 이 정도면 굉장히 여유가 있죠. 그리고 시트가 형상 자체가 좀 이 허벅지 쪽이 살짝 올라와 있는, 그러니까 엉덩이 쪽이 살짝 내려가 있는 그런 형상이에요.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놓으면, 세우면 괜찮은데 다리를 놔보면 이게 좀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 아니고 허벅지를 살짝 들어주는 느낌. 그리고 이제 다리를 기, 다리가 기신 분들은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형상이 어쨌거나 엉덩이가 조금 내려가 있는 그런 형상이고, 시트 방석은 그렇게 길지 않고, 그리고 등받이 각도는 근데 이 정도까지 지금 누워지거든요. 이 정도면 뭐 괜찮죠. 등받이 각도는 상당히 뭐 많이 눕는 편이어서 비교적 편안하게 기댈 수 있습니다. 야, ambient light가 여기도 이렇게 잘 들어와 있군요. 오, 여기 스피커가 지금 맥킨토시라고 파란색 불이 들어와 있어서 여기 요것도 상당히 멋있네요. 자, 그리고 지금 시승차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건 그 서밋 리저브였었는데요. 오늘 시승차는 오버랜드입니다. 그러니까 오버랜드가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여기 가격 차이가 딱 천만 원이 나거든요. 시승차인 오버랜드는 어, 칠천구백팔십만 원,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고급형 어, 서밋 리저브는 팔천구백팔십만 원, 딱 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 지금 옵션에서 그 기본적인 차량 주행과 관련된 부분들은 거의 다 유지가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좀 약간 편의 사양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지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십 인치 휠, 그다음에 aluminate door sill, velvet floor mat, 지금 매트도 어, 요거는 기본형이고 이제 서밋 리저브는 좀 더 고급 매트가 들어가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four zone 에어컨이 어, 리저브에만 있고 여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지금 여기는 에어컨이 있긴 있어요. 뒷좌석에도. 근데 어, four zone이 아니니까 뒷좌석에 하나만 있는 거죠. one way 에어컨이 적용돼 있고, 가죽 시트도 어, 서밋 리저브에는 팔레르모 가죽 시트가 적용되는데 여기는 일반 가죽 시트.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가 빠졌어요. 지난번에 우와 그랜드 체로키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있어 라고 했던 게 그게 이제 팔천구백팔십만 원짜리에는 있고 칠천구백팔십만 원짜리는 없다는 거죠. 조수석 메모리 시트, 앞좌석 마사지 시트 뭐 그런 부분들 빠지고, 그리고 이 열의 분리형 시트 그것도 지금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에 우드도 없고 무선 충전 패드도 없고 뭐 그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그래서 약간 그 고급스러운 편의 장비들이 한 천만 원어치가 빠졌다. 이거 이 정도면 물론 이제 그 이 열 분리형 시트를 넣어 가지고 뒷좌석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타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이 차를 아무래도 조금 더 뭐 그 아웃도어를 위주로 만약에 활용하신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벤치 시트가 활용도가 훨씬 높죠. 어, 이 열, 삼 열을 다 접게 되면 굉장히 피-, 넓은 공간이 나오니까 이 공간 활용적인 측면에서는 이 벤치 시트가 더 어울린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그렇게 보면, 어, 이 오버랜드 칠천구백팔십만 원짜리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열 통풍 시트 없는 거 참을 수 있죠. <laughs> 일 열에는 어차피 통풍 시트 있으니까 그렇게 봤을 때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이 열에 선 바이저 이런 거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고, 도어도 열어보면 우와 우와 <laughs> 이 열 창문도 완전히 백 퍼센트 다 열려요. 완전히 반듯하게 다 열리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저는 일단 뒷좌석에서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아주 고급스러운 차는 아니잖아요. 어차피 어, 미국 차들 중에서는 그래도 고급차에 속하긴 하지만, 음. 그리고 이 열에서 느낄 수 있는 것 중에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지금 한상기 기자가 엑셀을 좀 세게 밟으면 엔진 사운드가 웽 올라오거든요. 근데 요게 어, 사운드가 이런 느낌이었나? 이게 삼 점 육이잖아요, 기통. 근데 예전 지프에서 느끼던 느낌이랑 조금 다른 게 배기를 손을 본 건지 아니면 어디 손을 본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마세라티 느낌이 좀 나. <laughs> 사운드에서 좀 카랑카랑한 맛이 조금 나는 느낌이 드는 게, 음, 이게, 이게 이태리 차의 느낌도 살짝 집어넣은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조금 받습니다. 커피는 지프. <laughs> 자, 지난번 행사 때 저희가 차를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침 시승차들이 오버랜드도 있고 또, 어, 서밋 리저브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관상 차이만 잠깐 살펴볼 텐데, 요게 오버랜드고요, 요게 서밋 리저브입니다. 일단 그릴 자체가 안쪽이 얘는 조금 이렇게 투박하게 돼 있죠. 근데 서밋 리저브는 보시면 고급스럽게, 그리고 이 테두리도 얘는 반광이에요. 지금 반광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광택. 앞에 범퍼도 디자인이 좀 다르죠. 여기는 전체를 이렇게 좀 라운딩을 줘놨는데 이쪽은 조금 더 고급, 이게 고급스러운가? 그렇죠. 디자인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요 집 엠블럼도 요거는 반광, 그렇죠. 근데 이쪽은 광택. <laughs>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도 아랫부분은 블랙으로 똑같은데요. 근데 위가 여기는 광택, 여기는 반광, 이런 차이가 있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휠도 지금 이게 이제 서밋 리저브인데 타이어가 피렐리 피제로가 장착되어 있고 사이즈가 이칠오 사오 알 이십일이거든요. 요거는, 어, 서밋 리저브에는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되고, 그 다음에 오버랜드에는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됩니다. 타이어도 콘티넨탈 크로스 컨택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휠 사이즈도 다르더라. 요게 휠 사이즈 때문에 어쩌면 승차감이 조금만 더 좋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제 오버랜드를 시승하고 왔는데 뒷좌석 승차감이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여기 이십일 인치로 바뀌면 어떻게 될지도 조금 궁금해지긴 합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뒷모습에서도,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마감이 광택이냐 아니면 반광이냐 요 정도. 그리고 배지도 여기 이제 서밋 리저브가 돼 있고 이쪽에는 오버랜드로 배지가 붙어 있는 거, 그 정도 외에는 뒷모습에서는 큰 차이가 안 나고, 이거 멀리서 보면 이게 뭐 광택인지 반광인지 눈에 확 띄진 않겠죠. 근데 앞모습에서는 디자인이 좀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오늘 이게 시승 행사로 진행하는 건데요. 코스가 서울에서 용인을 갔다 오는 건데 사실 별도의 오프로드 코스를 마련해 두긴 했는데 오늘 일정에 소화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지금 오프로드 코스 체험은 포기하고 그냥 on-road 주행만 하는 중이고요. 지금 경부고속도로인데 서울 들어가는 길이 지금 꽉 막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주행을 오전에 조금 했습니다. 어, 우리 한상기 기자님하고 부-, 운전을 번갈아 가면서 하느라고, 그래서 오전에 주행을 조금 했었고 지금 이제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차가 꽉 막혀 있는 상황이어 가지고요. 막혀 있는 김에 그냥 에어 서스펜션만 <laughs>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고를 지금 오토인 상태에서도 이렇게 차고가 높아지면 얼마나 올라가려나? 아, 그냥 일반 오토에서도 차고는 많이 올라가는구나. 최대까지 올라가나? 지금 총 에어 서스펜션이 총 오 단까지 있거든요. 근데 오토에서는 사 단까지 밖에 안 올라가는군요. 그러면 락으로 바꾸고 지금 sand mud에 걸려 있는 상황이고, 어, 오 단까지 올라가. 와, 확실히 오 단 올라오니까 이렇게 내려다보는 느낌이 확실히 많이 높아졌네요. 와. 지난번에도 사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그랜드 체로키 L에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 제일 큰 장점은 일단 차체가 길이가 길어지면서 굉장히 넓어진 실내 공간을 갖고 있으면서 에어 서스펜션으로 차고를 높여 가지고 험로 주파도 가능하다 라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정도 크기가 지금 뭐 원래 그랜드 체로키 자체가 뭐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는 아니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일단 휠베이스랑 길이만 길어졌는데도 길이 기준으로 본다면 거의 풀 사이즈급에 해당되는 수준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공간을 굉장히 넓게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 급에서 이 정도의 오프로드 실력을 갖춘 차는 사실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죠. 뭐 그렇게 봤을 때 모험을 즐기면서 좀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아쉽게도 오프로드 체험을 제대로 못 해봐서 그 부분은 좀 많이 어, 안타깝습니다. 다음에 시승차를 받은 다음에 그때 한번 제대로 체험을 해볼 계획이고요. 아, 이게 차고를 오 단으로 올린 상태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오토로 바꿨는데도 다시 내려가진 않는군요. 스포츠로 바꾸면 어, 스포츠 모드를 누르니까 내려가긴 하는구나. <laughs> 그래야겠죠, 당연히. 자, 인테리어는 확실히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는 진짜 미국 차 냄새가 안 나는 건 아니에요. 전혀 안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미국 차 냄새가 거의 안 날 만큼 굉장히 좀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만듦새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이 우드, 저는 이 우드 패널의 이 스타일도 사실 마음에 드는데 너무 매끈매끈한가? 그리고 가죽으로 입혀놓은 부분들도 괜찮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오버랜드인데 이게 서밋 리저브가 아닌데도 인테리어 이쪽 재질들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시트도 지금 어차피 가죽 시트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서밋 리저브가 되면 더 고급스러운 가죽을 장착을 한다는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버랜드만 하더라도 괜찮지 않을까. 왜냐하면 가격 차이가 천만 원이나 나기 때문에 천만 원을 고려해 보면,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행과 관련된 부분들은 거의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 서스펜션이랑 쿼드라트랙 투 같은 것들이 그대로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휠도 서밋 리저브 같은 경우 이십일 인치가 되고 얘는 이십 인치거든요. 이십 인치도 휠 사이즈가 적은 건 아니죠. 그래서 이십 인치면 아무래도 승차감 면에서도 이십일 인치보다 조금 유리할 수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 차 가지고 이제 오프로드를 들어간다고 가정했을 때도 이십일 인치보다는 이십 인치가 좀 더 유리한 면들도 있겠죠. 그렇게 봤을 때 이 차의 성격에는 오히려 그 서밋 리저브보다는 오버랜드가 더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다만 아쉬운 거는 물론 이제 뒷좌석 통풍이라든가 마사지라, 마사지라든가 뭐 그런 기능들이 빠진 부분은 크게 아쉽지는 않은데, 왜냐 앞 일열 통풍 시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도 있거든요. 근데 한 가지 결정적으로 아쉬운 거는 오버랜드에는 차로 중앙을 유지해주는 기능이 빠져요. 그래서 그거가 빠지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이 차의 성격을 감안해 보면 저는 저라면 오버랜드를 고를 것 같아요. 천만 원 더 주고 굳이 서밋 리저브까지 가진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물론 디테일을 따져보면 <laughs> 그래도 차이가 좀 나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계기판도 선명도가 조금 아쉽다든가 이쪽에 반사가 막 너무 심하게 된다든가 뭐 이런 부분들, 사실 요즘은 이런 부분들도 재질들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반사가 좀 적게 일어날 수도 있고, 어 약간 무광 처리가 되어 있는데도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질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전체적으로 밝기도 조금 약하고 또 노출되는 정보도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디테일로 따지면 아쉬운 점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어, 그랜드 체로키인 걸 감안하면 확실히 예전보다는 업그레이드는 진짜 많이 된 부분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과 관련해서 어, 제일 먼저 느껴지는 부분은 승차감이에요. 승차감은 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기존에도 그랜드 체로키는 승차감이 좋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승차감은 아무래도 미국차 특유의 그 약간은 울렁거림, 출렁거림이 조금은 있었다면 지금은 아까 뒷좌석에서도 느꼈는데 전체적으로 조금은 더 단단해진 듯한 느낌이 드는 게, 이게 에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걸 감안해 보면 어, 나름 안정성 위주로 세팅을 했고, 근데도 승차감은 굉장히 매끄럽게 잘 전달이 되고 있어서 승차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그 느낌적으로 뭐 생각을 그렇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뒷좌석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운전석에서 이렇게 핸들을 잡고 있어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차 폭은 똑같은 상태에서 휠베이스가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런 만큼 이게 좌우로 조금은 그 이렇게 배가 이렇게 좌우로 기우뚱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들이 이게 스티어링을 크게 많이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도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 약간 느낌이 좀 있어요. 그냥 그게 생각해서 그러는 것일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예전 같은 경우에도 어, 그런 느낌 있나 라고 생각하고 또 좀 지속적으로 타보면 그 다음부터 잘 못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차도 뭐 그냥 늘 타고 다니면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지금 다른 차들을 타다가 오늘 처음 시승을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휠베이스가 길어서 그런지 어, 스티어링이 조금만 움직여도 약간은 이렇게 기우뚱기우뚱 하는 느낌이 조금 있는 듯한 어, 느낌적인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powertrain이 이제 육 기통 삼 점 육을 그냥 그대로 쓰고 있잖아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글래디에이터 때랑 출력 수치는 조금 다르긴 한데 어쨌거나 같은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어, 조금 아쉽긴 해요. 어, 지금 랭글러 같은 경우에 이제 이 점 영 터보를 쓰고 있는데, 랭글러도 힘이 뭐 부족하지 않다고 하는 걸로 보면, 근데 아무래도 이제 차가 워낙 더, 더 크니까 그래서 어, 육 기통 자연흡기로 선택을 했을 수도 있죠. 글래디에이터도 이제 육 기통, 어, 자연흡기를 선택을 했었으니까. 근데 어쨌거나 선택의 폭이 크지 않다는 부분은 여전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내년이나 아니면 그 이후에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도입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까 그나마 좀 선택의 폭이 넓어지긴 하는데, 국내에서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인기가 그렇게 높진 않죠. 아무래도 가격도 또 많이 올라가게 되니까 그렇게 보면 결국 이제 선택의 폭이 뭐 여전히 어, 넓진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자연흡기 삼 점 육 리터가 아무래도 이 큰 덩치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데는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힘이 뭐 넘치진 않아요. <laughs> 지금 급가속도 해보면 지금 사운드는 굉장히 경쾌하게 나는데 속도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그래서 아, 이게 사람이 세 명이 타서 <laughs> 그래요. 지금 남자 세 명이 타고 있어서 어, 그렇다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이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랑 이 그랜드 체로키 long body랑의 구성 자체가 속도가 그렇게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변속기도 지금 자동 팔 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특히나 이제 기어가 내려갈 때 고단에서 저단으로 내려갈 때 가끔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툭툭 치는 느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요즘 이렇게 변속기 튀는 느낌들 사실 잘 못 봤는데 이게 미국 차라 어, 그런 느낌들도 조금씩 남아 있긴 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결국은 한 수 접고 가야 된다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미국 차라는 거, 어, 지프라는 거를 어느 정도 한 수 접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차의 어, 매력의 본질이 뭐냐, 그 부분에 좀 집중해서 생각한다면, 그래서 한 수 접을 수 있는 분들은 이 차도 나름 매력적이다라고 저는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간과 오프로드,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어, 많이 세련되어진 어, 이런 디자인들, 이런 부분들 감안하면 어, 나름 경쟁력이 있을 수도 있겠다. 특히나 가격이 칠천구백팔십만 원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게 차 크기를 생각해 보면 분명히 어, 엑스 파이브급은 아니고 어, 길이로 따졌을 때 거의 이제 엑스 세븐급에 가까운 크기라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그 차들은 가격대랑 뭐 비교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니고, 그렇게 되면 이제 포드 익스페디션 같은 차들도 뭐 비교를 해보게 되는데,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익스페디션, 익스페디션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 그 정도 여유 있는 공간을 갖고 있으면서 가격대가 팔천만 원대에서 하니까, 사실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들이 다들 일억이 훌쩍 넘어가는 가격인 걸 감안하면 포드 익스페디션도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차의 어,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팔천만 원도 안 되는, <laughs> 그죠? 거의 팔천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 빠지는 칠천구백팔십만 원, 어쨌거나 칠천만 원대니까 그렇게 따지면 에어 서스펜션도 있고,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어, 나름 경쟁력이 있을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물론 이제 디테일로 따져가지고 뭐도 어떻고 뭐도 어떻고 어떤 부분 아쉽고 이렇게 따지면 뭐 아쉬운 점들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음, 대승적인 차원에서 <laughs> 그렇게 본다면 이 차의 매력 포인트를 잘 찾으시는 분들은 나름 뭐 매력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on-road에서 주행 감각만 봤을 때는 힘이 넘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크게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있었을 때 사실 어, 차가 상당히 경쾌한 느낌이 들고 또 승차감이 좋으면서 매끈한 그런 느낌이어 가지고 운전석에 딱 처음 왔을 때 느낀 느낌은요, 어, 차가 엄청 무겁구나. 뒷좌석에는 되게 경쾌하다고 느꼈는데 실제로 엑셀을 밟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엑셀을 밟아도 그만큼 이렇게 나가는 맛이 조금 덜한 거죠. 그래서 아, 차가 생각보다 무겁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데, 그게 결국 이제 powertrain은 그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힘이 넘치지는 않는데 그냥 무난한데 어, 어떨 때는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근데 이제 뭐 오프로드로 들어간다든가 그렇게 했을 때는 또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어, 주행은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특히나 그 지프 특유의 오프로드 그 성능들은 그대로 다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뭐 크롤비 이런 부분들도 막 굉장히 낮은 기어비를 써가지고 실제로는 등판이나 이런 부분들도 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만큼 결론은 그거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결론은 공간과 오프로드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 이렇게 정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빠졌을 때 가격이 어, 오버랜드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맥킨토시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오늘 맥킨토시 오디오는 테스트를 하지 않겠습니다. 네, 요거는 다음에 시승차를 받아서 좀 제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계획이고요. 맥킨토시는 예전에도 맥킨토시가 장착된 그 차 시승을 하면서 잠깐 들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만족도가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나름 괜찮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 지금 앱에도 맥킨토시가 있거든요. 그거 보면 맥킨토시 특유의 그 사각형 모니터에 이게 바늘이 움직이는 그 앱이 있던데, 그리고 또 스피커에도 파란색으로 맥킨토시 이렇게 써놓아 가지고 좀 맥킨토시의 그 어떤 고유의 정체성을 잘 살리고 있는데, 사운드에서도 제대로 실력을 발휘해 줄 수 있을지. 요거 오버랜드에도 맥킨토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도 사실 오버랜드가 괜찮, 그러니까 이게 한상기 기자가 알려줬거든요. 이 오버랜드가 국내에서는 기본형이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높은 레벨의 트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버랜드도 어, 많이 부족하진 않더라. 그렇게 따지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시승은 여러모로 많이 아쉽습니다. 음, 이게 휠베이스가 많이 길어진 만큼 오프로드가 지상고를 높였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배가 닿을 수 있는 그런 언덕을 넘어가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들은 사실 또 조금 조심해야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텐데, 어, 좀 제대로 갖춰진 오프로드 테스트를 한번 해봤으면 아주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 좀 아쉽지만 다음으로 미루기로 하고, 오디오 테스트도 다음으로 미루기로 하고, 어, 저는 오늘 어, 오 세대 지프 그랜드 체로키 L 모델, 그 중에서 오버랜드 모델을 어, 시승을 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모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승차감은 진짜 좋다.
네, 승차감 진짜 좋아요.
야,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이런 차들에 있어서는 안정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장거리 주행도 해야 되는데 승차감이 좋은 건 아주 중요하죠.
매우 중요해요.
매우 중요하죠.